인간의 종말 총론 3. 불순종의 죄로 타락한 인생을 다시 순종하도록 해서 창조 목적을 달성하자는 것이 기독교에서 믿는 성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사람이 순종할 자격이 없다 해도 순종하도록 역사해서 목적을 달성하도록 하는 것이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해와가 간교한 뱀의 꾀임을 받아서 순종하지 못했다 하여도 다시 순종이라는 법을 세운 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종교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담이 실수를 했다 하여도 양심껏 회개하고 순종하여 하나님을 섬길 때 그를 구원해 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이 사랑의 법을 행하는 데 있어서는 무조건 사랑해 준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아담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사망 아래 있었지만 둘째 아담 예수로 말미암아 순종하도록 해서 인간의 종말을 바로 이루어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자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할 때 아담으로 말미암아 인간 종말의 끝을 완전히 맺자는 예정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으로 말미암아 인간 종말의 끝을 완전히 맺는다면 독생자의 영광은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에 독생자로 말미암아 인간 종말의 끝을 맺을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신은 천지를 창조할 때에 성부는 어떻게 하심으로 영광을 받으며 성자는 어떻게 하심으로 영광이 되며 성신은 어떻게 하심으로 영광이 된다는 것을 예정하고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예를 든다면 공장을 설립할 때 설립할 자들이 서로 어떠한 방법으로 목적을 달성한다는 계획이 있고야 공장을 설립하는 것과 같이 성부, 성자, 성신도 예지와 예정을 해서 인간의 종말의 끝을 어떻게 맺음으로 그 목적을 달성한다는 것을 예정했습니다.